이거 완전 불멸자를 위한 게임이군. 불멸자, 불멸자, 불멸자. <clears throat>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스카이테란 나온다고? 안 나와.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어서.
메카닉 테란 나올 거야. 빽! 메카닉 나온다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가자, 뛰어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어디 보자. 내가 왼쪽 거 먹을래. <clears throat> 우린 하나 되어 싸운다. <clears throat> 내 목숨을 하이하이. 얘 멀티를 근데 왜 안 먹냐? 깨줘야지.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뭐해? 잠깐만요? <laughs> One command 600억?
우리 적은 테란이로군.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목표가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막아야 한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만레이너는 원래 이래요? 나 근데 뭐하냐? 테크 하나도 안 올리고.
주 목표 파괴.
좋았어. 바로 이거야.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
나 근데 진짜 테크를 왜 하나도 안 올렸냐? 이해할 수가 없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잠깐 카톡 좀 보느라고 멍 때렸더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 공세 왜 히페로는 왜 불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왜 놀아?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건 좀 심한데 근데? 아니 이래서 깨긴 깨. 이래서 깨긴 깨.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이래서 깨긴 깨. 이래서 이제 깨긴 깬다고. 나를 믿으시라. 가스타디 템플라리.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발발용기병. 발발발발발. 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 와, 무빙샷 지렸어! 공격이 안 나왔구나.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이거 왜 없어졌냐? 갑축탄 스플래시인가?
연구를 마쳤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 공격이 감지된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뭐 일꾼 하나 더 뽑았네? 쉣.
네 존재가 느껴진다.
뭐
대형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그니까 저번에 그 얘기 들었는데 나 버그인 줄 알았거든.
연구 완료.
근데 진짜 없어졌어.
연구를 마쳤습니다.
어서오세요, 오고님, 마이에버님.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아까 마이에버님 아까 오셨구나.
사령관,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죄송.
승리를 향해 전진하라.
은폐된 유닛이 감지된 추적된 감지기가 필요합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어딜 가시려고?
어딜 가시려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연구 완료.
아! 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개시.
지금 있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멸자다.
맞춰 돌아왔다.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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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중장갑을 학살하지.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학살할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심판을 받으리라.
응.
이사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존재가 느껴진다.
최대 200의 피해박을 흡수하지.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캐리어를 부르겠다.
뭐 그래도 캐는데 문제는 없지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이거 맥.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clears throat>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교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멀티 먹어야겠다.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하십시오.
잠깐만요.
교전 개시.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지금 있는 광물
못들해, 들어가서 싸워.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
준비 완료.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그곳에 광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었나 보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든든든든.
교전 개시.
시야 확보만 하고 그거 해야겠다.
광물이 더 필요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시야 보여줘야지 뭐해. 시야 보여줘야지. 그래야 충원을 해주지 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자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멀티 먹어야지.
그곳에 소환할 수 없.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주 목표 파괴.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깔깔깔깔깔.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동력자 쿨이라서 광전사를 못 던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clears throat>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뭐 어딘데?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위에는 깰 거라고 믿어주고 나는 아레나 깨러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깨겠네 저 정도면은 뭐. <clears throat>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못 깨냐? 깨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딱 맞췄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탄소정 더럽게 괴롭히네 진짜 이 새끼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공세 대패치로 확실히 대규모로 바뀌었네.
노아들은 많이 잃었어.
원래는 버그 때문인지 뭔지는 때가 조금만 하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하십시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적이 우리를 공격해오니 정면으로 맞서자.
불기병은 견제하고 불변자는 때려라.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대상을 제압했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좀 어거지로 깬 감은 없지만, 깬 감이 없지는 않지만 깨긴 깼네.